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중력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피드 앤드 그로우 새로운 모드가 있다고 해서 혼자 알아봐서 열심히 다운받아 왔습니다. 네. 자, 오늘은 피드 앤드 그로우 로보트 비보를 오늘 플레이 한번 해볼 건데요. 모드 보시면 시청자분들 좀 놀라실 수 있습니다. 완전 피드 앤드 그로우의 새로운 혁명이라 볼 수 있어요. 갑니다. 삼, 이, 일. 짜라란! 아, 왜 응답 없음이 떴지? 아, 이제, 이제 될 것 같아요. 예. 자, 일단 화면은 다 일단 빼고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짜잔! 와우! 아니, 진짜 이거는 리액션 뒤지게 나와야 돼. 아니, 진짜 내가 이걸 얼마나 열심히 찾아온 줄 알아? 어? 진짜 별의별 진짜 모든 물고기를 다 플레이할 수 있는, 일단 물고기 리스트가 쫙 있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못했던 뭐 물고기, 뭐 로봇 전함, 뭐 해파리, 뭐 물개, 뭐 메갈로돈, 뭐 어? 펭귄 뭐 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어떤 물고기를 하기로 했냐면, 자, 오늘은 비보 로봇이라는 이 물고기로 오늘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해골 비보도 있는데 이거 뭐 다음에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로봇 비보 플레이! 가보자. 궁금하다. 스페이스바. 자, 로봇 비보. 야, 근데 뭐 별로 다를 거 없는데 이거 개사기라던데 시청자분들이. 아니, 이게 그렇게 사기라며. 다를 거 없는데 보고 먹을 수 있나? 야! 우라가! 야, 똥꼬 피처철하잖아. 야, 이거 피나는 거 보게. 로봇인데 피가 왜 나? 무슨 버튼을 누르면 레이저가 나간다고요? 어, 아닌데? 와! 뭐야, 효과음도 없어? 아, 네. 어, 일단 레이저가 나갑니다. 네, 와. 아니, 스페이스바 누르면 일단 효과음은 없는 레이저가 나가네요. 바닷속에서. 망! 뭐야, 죽은 거야? 망! 오! 야, 내 고기야, 내놔. 뭐야? 야, 광, 바, 광선을 쏘는데, 이제? <laughs> 아니, 이거 실화야? 이거 바, 바닷속에서 레이저를 쏜다고? 아, 맛있어요? 야, 근데 좀 단점이 있네. 먹는 속도가 좀 많이 느리네. 야, 그럼 한 번 더 레이저 쏘러 한번 가보자. 이 상태에서 메갈론 가보자고? 아, 야, 성장 단계란 게 있는 거야. 개사기 물고기한테도. 야, 쟤 좀 커 보인다. 골리앗한테 가볼게요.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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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쏴볼게요. 망, 망. 오, 야, 진짜 한 방에 깨지는데? 오! 유영고래 백상아리 등 이거 그냥 쏘면 다 뒤진다는데, 한 방에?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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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뒤졌네? 아직 레벨이 일 레벨이라서 나도 먹히면 바로 뒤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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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약간 좀 주전부리 먹으면서 좀 성장해야 되는 그런 스타일이구만. 어이, 백상아리 눈깔빔! 빔! 어이, 빠져있어.
뒤지기 싫으면.
야, 근데 개세다 진짜. 와, 너도 나도 한 방인데. 근데 이거 분해하려면 한 일 년 걸릴 듯? 이래서 작은 고기부터 천천히 씹어 먹으라는 거야.
아씨, 이거 분해. 어어어. 어. 이거 이거 오늘 오늘 안에 먹을 수 있나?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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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수 있나요? 이거 레이저로 안 된다던데? 뺑. 안돼 안돼 안돼. 야, 레이저로 안돼. 일단 해보자. 일단 먹어볼게요. 예. 입에다가 기름칠 좀 해야겠다. 이거 먹으면 내가 볼 때 큰 물고기들도 저기 있는 것들도 좀 쉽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근데 이거 고기 먹을 때 모션 패치됐네. 개 이쁜데? 야, 방금 먹을 때 봤냐? 과작하면서 이거 촥 그 터지는 거? 자, 바로 삼 레벨이요. 예. 자, 맛있게 먹고요. 아, 이것도 아직 못 먹어. 사 레벨이라서. 아, 자, 먹습니다. 좋아요. 약간 찌꺼기들이 좀 나오는 그 모션이 좀 바뀌었네. 좋아. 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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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그럼 이거 막 메갈로돈이나 지금 그 막 고래도 다 죽여지나 이거 설마 지금도 한 방에? 일단 이거 먹지 말고 한번 가보자. 야, 걔네도 다 죽여지나? 보스들도 한번 가볼게요. 레이저뱅 빵 빵 와우 빵 와우. 야, 진짜 뭐 청새치고 뭐고 없다. 와. 어, 돌고래다. 돌고래 안녕. 이거나 먹어. <laughs> 아하, 귀엽구만. 아, 분해는 못하는데 죽인다고? 오. 야, 근데 이건 진짜 무슨 밑도 끝도 없네. 그냥 시작과 동시에 그냥 계약살인데? 아니, 그리고 여러분들 놀라운 점 알려드릴까요? 이거 쉬프트도 무한인데? 거의? 거의 무한대시야. 야, 이거 아래 프로펠러 있네. 와. 아, 저거 고기인 줄 알았어. 까비. 자, 한번 센 놈 찾아봅니다. 야, 너 뭐야? 뱅. <laughs> 와, 다 죽여버리죠? 그냥 좀만 크다 싶으면 그냥 바로 뒤지는 거야. 어? 야, 꼬리에 프로펠러 달려가지고 그냥 연료도 무한이야. 무한대시 가능. 자, 성장 중. 자, 한창 클라이죠? 자, 다 먹어버립니다. 야, 역대급 개사기인데 그냥? 로봇, 로봇 비보? 야, 근데 다른 물고기들도 궁금하다. 아니, 이런 먼치킨을 한번 해볼 때가 되긴 했어. 진짜 우리가 몇 번째인데 말이야. 어? 일로와 일로와. 꺼져! 어디서 감히 내 고기를 탐내. 어? 꺼져! 아니, 건방지게 그냥, 어? 내 콧방귀 맞으려고 그냥, 어? 적당히 하고 꺼져. 뺑! 어디 건방지게 내 식당에 와서, 어? 자, 바로 십사 레벨, 십육 레벨. 자, 이거 큰 거 먹어지죠? 자, 이때부터 광렙입니다. 이십 레벨, 이십이 레벨, 이십오 레벨, 이십육 레벨, 이십칠 레벨, 이십팔 레벨. 뒤졌다. 야, 더 큰 물고기 찾아. 아, 뭐야, 이 새끼 더러워. 약간 여드름으로 때리는 것 같아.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새끼 여드름으로 때리는데? 맞아, 이거? 에, 아니네. 아, 혀에서 나가는 거구나. 뭐냐, 이거? 아, 이렇게 보면 턱에서 나가는 것 같네. 이 새끼 몸 구조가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야, 아까 메갈로돈 맞는 것 같아. 내 크기를 보니까 아까 그만한 크기가 메갈로돈밖에 없지 않을까요? 야, 앞만 봐도 저거 메갈로돈 맞는 것 같은데? 야, 너 메갈로돈이었냐? 야, 이게 메갈로돈인가 보네. 아, 뭐야, 왜 이렇게 허망해? 아니 너무 먼치킨이니까 뭐 약간 원펀맨의 삶 이런 건가? 팔굽혀펴기 백 개만 하면 이런 삶을 살 수 있다고? 개소리 아니냐? <laughs> 이거 뭐야? 아니 근데 적당히 세야지. 이거 너무 세다. 근데 진짜 한 마리 잡을 때마다 레벨업. 넌 나올 때마다 시체 분해야. 알아? 어이 메갈로돈. 오케이 여러분들, 그러면 스컬 비보도 한번 갑니다. 에, 와, 아니 그냥 딱 이런 물고기도 있구나. 에, 아, 근데 스컬 비보는 여러분들 센지 안 센지 모르는데 스컬 비보도 셀라나? 내가 볼 때 스컬 비보 막 스켈레톤 막 그런 거 쌉 가능 아닐까? 야, 스컬 비보 궁금하다. 어떤 느낌일까? 뭔가 로봇 비보는 그냥 레이저 쏘다 끝난 느낌이야. 자, 그러면 스컬 비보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로봇 비보가 너무 세가지고 보자. 어, 얘도 좀 뭔가 근데 느낌있게 생겼는데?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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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와, 바로 뒤질 뻔했다. 와, 아니 무슨 스폰이 없다구야. 얘 스킬 있나? 와, 근데 생긴 거 개쩌는데? 아, 뭐, 에? 더욱더 선명한 레이저를 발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스컬 비보는. <laughs> 아니 뭐야? 근데 이거 비보 시리즈는 다 레이저 이런 식으로 발사하나 보네. 다른 스킬은 없나 이거? 데미지가 더 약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아까 레벨이 높아서 그런 건가? 영 점 팔인데? 자, 일단 죽여볼게요. 예. 이것만 먹고 다시 메갈로도 한번 쏴보자. 메갈로돈은 지금도 한 방에 또 죽을라나? 솔직히 먼치킨을 느끼고 싶지 않은 사람들은 다른 물고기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근데 좀 심하게 <laughs> 먼치킨인데? 뭔가 그래도 한 몇 초 동안 쏘고 약간 그런 긴장감 있으면서 내가 이기는. 빵! 아이고, 한 방이고요. 빵! 한 방이고요. 빵! 메갈로돈! 죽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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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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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일단은 또 다른 비보가 있나 한번 보자. 어. <laughs> 아니, 이게 좀 요, 요 두 마리 비보는 좀 많이 센데? 에. <clears throat> 근데 둘 다 비보라서 나머지 비보는 없나 보네. 그럼 여러분들 보고 싶은 거 한번 해볼게요. 해파리 한번 보자고. 오케이, 해파리 해볼게요. Jellyfish. 근데 얘, 근데 원래 여러분들 바닷가에서 해파리가 개센 거야 원래. 진짜 때려다니고 전기로 죽여버리거든, 알지? 까비 레이저 나갈 줄 알고 사실 설렜는데 젠장 딱 봐도 개쓰레기일 것 같아. 해파리 나가요! 해파리 밥 먹을 거예요! 해파리 데미지를 못 줘요? 어, 뭐 데미지를 줬는데 어떻게 준 걸까? 야! 먹어봐 한번! 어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갈 때 살짝 전기 데미지가 있긴 한가 보네. 마비시키기! 어 뭐야 데미지 방금. 아니 아니 절로 절로 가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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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먹는 건 안 돼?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야, 먹는 건 안 되는데 데미지는 개쎄. 이게 뭐야?
아니 먹어보라고 이 멍청한 해파리야. 먹어보라고. 이게 뭐야? 야, 해파리 성장하지 못하나봐 쌍. 야, 해파리 밥을 못 먹나봐. 어떻게 개불쌍해 쌍. 안되겠다. 바로 메갈로돈 도전 갑니다. 어이 메갈로돈. 야, 빙빙아, 해파리 잡자. 짠! 어이, 날 인식해라. 짠! 난 장애물 지형물이 아니다. 짠! 나도 좀 공격해줘 미친놈아! 야! 나도 공격해라! 찌지지지지지지지지. 나도 공격해라! 찌지지지지지지지지지. 찌지지지지. <laughs> 이거 이거 설마 이겨진다고? 근데 얘는 성장 어떻게 하냐? 아, 얘는 설마 그 해조류 같은 거 먹는 건가? 찌지지지지지지지지. 자, 죽일 수 있는데 그냥 무시할게. 어, 뭐야, 얘 공격하려고 하는 건가? 어? 먹혔네? 어, 어. 아, 안되겠다. 억울하니까 딱 하나만 더 해볼게. 안되겠다. 약간 해파리 감성 뭐 하나 더 없나? 뒤졌다 이거다. 해파리 감성. 엠모나이트. 엠모나이트는 뭔가 그런 스킬 쓸 것 같은데? 어, 뭐야! <laughs> 엠모나이트도 여러분들 레이저를 쏩니다! 사실 엠모나이트에는 물뚜껑이 담겨있지. 이 녀석 알고 보니 물총같이 생겼네. 그 어릴 때 그 오백 원짜리 물. 뺑. 내가 널 맛있게 먹어주지. 뺑. 얘 공격은 할 줄 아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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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얘 또 왜 못 먹어? 뭐야 이게? 이게 뭐냐고? 야, 얘 무슨 약간 이거 이 모드 쓰니까 약간 그거 같아. 뭐 아니면 또 걔 그냥 한 방에 죽이거나 아니면 한 방에 뒤지거나. 와, 이빨 아래쪽에 있는 거 아니야? 해보자. 아, 아래쪽으로 먹어야 되나? 해보자. 내 거야. 꺼져. 뒤지기 싫으면 내 거야. 야, 암모나이트 빔! 좌클릭으로 먹는 건가? 어, 먹는다. 어어 어, 어어어. 아닌가? 쟤네들이 먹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먹고 있는 거기지? 이차 이차 이차. 이 음식을 들고 위로 올라갈 거야. 아닌데 그냥 올라가고 있었어. 이 음식은 내 거야. 야, 이거 이게 이빨로 무는 건 되는데 먹을 순 없는데? 아닌가? 이렇게 뒤로 해서 먹는 건가? 어, 먹어진다. 샹! 주댕이 여기 대고 먹어야 돼. 와, 컨트롤 개어려워. 맞아? 자, 잘 봐. 이러면은 후진해서 어, 어.
요렇게 가서 그렇지, 그렇지. 약간 요런 느낌으로 먹어야 되는 거구만. 이게 말이나 돼? 야, 이게 진짜 주둥이로 먹어야 된다고? 야, 에이아이들 고생이 많구나. 어, 야, 근데 와, 진짜 문어도 저렇긴 하겠다. 와, 아니 얘는 야 컨트롤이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정면으로 먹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거 후진이 시켜야 되는데 이 개념이 진짜 말도 안 돼요 진짜. 이게 뭐야? 원래 얘 암모나이트 요런 이런 호수가 있나? 이게 똥꾸인가? 똥 싸는 거겠지? 야, 그럼 암모나이트는 똥 싸는 그 요걸로 이게 또 밥도 먹냐 여기로? Oh shit. 네, 하여튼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네 오늘 모드를 플레이 해봤고요. 네. 다음에는 여러분들 어 다른 물고기를 한 시간 후.
할 말이 있습니다. 한 시간 후.
<laughs> 아, 무슨 소리예요. 아, 어, 다음 편에 또 새로운 물고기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다 해볼 순 없으니까 어 다음에 좀 여러분들 우리 댓글로도 추천받는 물고기들 좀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런 약간 좀비 물고기나 이런 물개 한번 해보시고, 물개 엄청 크게 나오잖아. 아니면 이런 로보트 물고기들, 어, 아니면 꽃게 대장 이런 거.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자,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빠빠. 야, 개구리도 있다. 이거 개구리 무조건 다음에 해야겠다. 와, 아, 다음에 무조건 개구리 해야지.